안녕하세요, 린다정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어떻게들 지내세요? 전 더위를 잘 안 타는 편인데 무지 덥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구독자님들 물 충분히 드시고 휴식 많이 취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충남 보령시 웅천읍 독산리에 있는 에어비앤비 할 수 있는 아주 적합한 단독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집을 보면서 에어비앤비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소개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5분만 걸어가면 독산 해수욕장도 있다고 하니 농어촌 민박으로 허가받아 에어비앤비 운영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주택 바로 밑에 편의점도 있고 읍내까지 5분이면 갈 수 있으니 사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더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린다정 따라오세요.
충남 보령시 웅천읍 독산리에 있는 대지 244평에 건평 25평인 단독주택입니다. 집 밑으로 주차장이 있습니다. 마당 전체를 시멘트로 깔아 놓으셔서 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풀 장난 아니거든요. 먼저 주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뒤의 모습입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어 바베큐 파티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옆 한쪽 편에 풀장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프라이빗 수영장입니다. 안전막을 다 설치하셔서 주변이 안전합니다. 일광욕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평상도 주인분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마루가 있는 주택이라 이곳에 앉아서 풍경 보면서 영상하면 기분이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 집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들어오니 한옥 느낌이 드네요.
주방입니다. 밖이 바로 보이는 주방입니다. 물 잘 나옵니다. 방이 두 개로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 욕실 하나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예쁘게 꾸며 놓으면 손님들 많이 올 것 같네요. 욕실입니다. 욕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내부 상태 아주 좋습니다. 별도로 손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별도의 방이 있는데 문이 잠겨 보지를 못했습니다. 손님이 오시면 주인분은 이곳에 머무시면 될 것 같네요. 가까운 곳에 집이 있으면 왔다 갔다 하셔도 좋지만 멀리 있으면 주인분도 머물 곳이 필요하니까요. 오늘 주택은 단독주택으로 사용하시는 것보다 농어촌 민박 허가를 받아 에어비앤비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아마 손님들 많이 찾아올 것 같네요. 조금만 손 보시면 될 것 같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저 린다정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 자료 보고 마치겠습니다. 린다정이었습니다. 자료 보겠습니다. 충남 보령시 웅천읍 독산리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주 용도는 단독주택, 준공연도는 2017년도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토지 면적은 806제곱미터이고 약 244평입니다. 건물 면적과 평수는 연면적으로 83.5제곱미터이고 평수는 25평입니다. 건축물 대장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정화조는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이고요. 기준은 베란다 기준입니다. 지붕은 기타 지붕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매가는 2억 7천만 원입니다.